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로 유명한 광군제의 소비 효과가 신통찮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중국 경제 매체 차이신은 올해 광군제 전체 판매량이 전년 대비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르면 올해 십일월 십일 이십 시부터 십일일 이십사 시까지 중국 내 주요 온라인 플랫폼의 총 매출액은 이천이백칠십육억 위안, 한화 약 오십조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긴 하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는 구 점 팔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이 기간 상품 발송 건수도 십육 점 칠 퍼센트 줄었고 평균 고객 단가만 팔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타오바오와 티몰 운영사인 알리바바는 이용자와 판매자 규모가 크게 늘어나면서 주문량과 거래 총액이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징둥닷컴 역시 거래량과 주문량, 사용자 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며 총 매출액이 아닌 자사 플랫폼을 이용한 일부 브랜드의 매출액만 언급했습니다. 알리바바와 징둥닷컴은 지난해 처음으로 광군제 매출을 공개하지 않았고 올해도 구체적인 숫자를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총 매출액을 내놓지 않은 것은 광군제 열기가 예상보다 시들했던 탓으로 보입니다. 실제 올해 광군제 기간 온라인 전체 거래액은 일조 천삼백육십팔억 위안, 한화 약 이백오조 팔천삼백억 원으로 지난해 행사 당시 일조 천백오십사억 위안보다 이 점 영팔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일 년 전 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하던 성장세에 비하면 크게 꺾인 것입니다. 이는 중국 소비자가 고가의 해외 제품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중국산 제품 소비에 집중한 영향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광군제 거래액이 역성장한 것은 치명적입니다. 이들은 저가 경쟁으로 돌아가겠다며 올해 광군제를 위해 수백억 위안 규모의 역대 최대 할인 보조금을 책정하고 할인 방식도 단순화한 바 있습니다. 중국 경제계는 광군제를 국경절 황금 연휴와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함께 하반기 내수 회복의 삼 대 호재로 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광군제까지 힘을 쓰지 못하면서 중국 내수 시장 활력이 둔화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가계 소비 여력이 줄었고 경기 둔화가 지속되면서 소비보다는 저축을 통해 미래 대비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내수가 좀처럼 회복세를 보이지 않으면서 경기 침체와 함께 물가도 하락하는 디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불거질 조짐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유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부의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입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불리는 문제죠. 한국 증시 저평가를 해결하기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은 정부가 금융업이나 증권업, 유통업 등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미 급등은 시작됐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라는 단어 자체에서 나오는 든든한 힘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정부 정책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저평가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